과거로부터 쌓여온 시간이 미래로 이어지는 문화의 도시 진주에 아름다운 문화예술을 진주문화관광재단과 함께 하나아름 담아드리는 담아진주의 이소연입니다. 진주문화관광재단에서는 지역사회의 다양한 시설과 연계한 문화예술 교육활동과 콘텐츠로 진주만의 공간, 연령, 대상으로 참여폭을 확대해서 문화예술교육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다양한 사업을 펼쳐왔는데요. 이번 시간에 준비한 영상은 남강댐 건설로 수몰되어 사라진 대평면 마을 주민들의 이야기인 내가 살던 마을, 그리고 진주에 이주해서 살아가는 이주민 여성들의 이야기 인생 맛달 레시피 예술 한 그릇, 마지막으로 로데오 거리 상인회 연계 전시인 우리 가게로 놀러와까지 총 세 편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역 특성화 문화예술교육 거점 구축 사업을 여러분의 눈과 마음에 담아보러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진양호 댐 건설로 물속으로 가라앉은 대평면. 그리고 그때의 기억을 고스란히 간직한 분들의 이야기가 다시 물 밖으로 꺼내지는 순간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남강댐 공사가 시작되며 대평면 면적의 칠십 퍼센트는 진양호 아래로 수몰되었습니다. 수몰로 인해 집을 떠나 이주해야 했지만 그때를 추억하는 어르신들의 기억은 누구보다도 선명했습니다. 망망대 같은 호수 아래에는 이곳 마을 사람들의 삶의 흔적이 잠겨 있을 것입니다. 붓으로 표현된 실향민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진양호는 어, 오십 년 전에 만들어진, 시작된 호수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은 과정과 역사를 품고 지금의 모습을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어, 대평면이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수몰되어서 어, 그분들은 이주하시고 사라졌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 진양호의 지금의 모습이 있기까지 어, 어떤 어, 이주 역사가 있었는지에 대한 것들을 어, 알고자 어, 대평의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남아있는 기억들을 어, 어, 우울하지만은 않게 그 즐거운 기억으로 승화시키고자 재미있는 미술 작업도 하고 또 그걸로 통해서 어, 지금 음, 조그마한 다리가 있어요. 대평 이주마을로 연결되는 다리에 그 설치 미술 에, 화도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미술, 미술이라는 것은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많이 하다 안 하고 이리 참 나이가 들어서 이런 걸 초청해서 어, 또 미술 그리는 걸 해줘서 너무너무 즐겁고 예.
이 붓을 물감을 내가 해보기는 참 난생 처음인데 아, 나도 이런 재능이 있나 싶었어요.
음,
아, 진짜 재미가 있고 진짜 좋은 경험 해보고 있습니다.
너무 잘 맞춰요. 음.
배고픈 시절 무서리 해먹고 벌을 산 적도 있었지. 지금의 사과보다도 더 맛있었던 대평 무. 그때만 해도 큰 소득원은 단연코 무였으니까요. 무심히 떠도는 진양호는 알까 우리 마음을. 지리산 영봉 아래 남강수 휘감돌고 비옥한들 넓은들 이 대평은 머나먼 예로부터 이름난 고을. 할배 할매 묻힌 이곳 찾는 사람 뜸에도 떠난 사람 그립네. 이 땅을 지키는 사람들 뜻 모아 고향을 그리는 마음 이 돌에 새기니 따스한 햇빛 스치는 바람 여기를 지나거든 잠시 멈추어 진양호를 바라보며 정든 고향의 정을 다시 한번 새겨라.
작품이 이게 대해서 사연이 많아요. 이게 왜 이러냐 하면 그때 물이 들어갖고 주변 다 가버리고 진짜 남쪽에는 전 진주 친구하고 그 한도 강원수 다 가버리고 또 짐승 그 소하고 염소하고 키우니까 여기 여기 물이 다 들어 저 산에 찍어 가서 지지고 갔거든요.
아, 아, 예, 예. 어, 어,
그래 이제 해가 다 진 게 이제 물이 좀 빠지고 한 게 들어와야 될 거예요.
어,
그래 또 오다가 우리 이제 대문역인데 요마침 엉덩이가 물이 들어가고 엉덩이가 팍 들어가고 그게 팍 빠지면 소가 확 뛰어가지고 나 딱 골반 치면 그 자리에서 내가 죽어.
음, 어.
그런 사연이 있어가지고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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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아, 너무, 너무.
백 미터 앞에 이 전방이 두 개 있었어.
예, 예, 음, 예.
그런 게네 뭐 사물락고 뭐 전방에 안 가면 없어. 시내 또 나가기는 어렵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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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이게 우리 학교 다닐 시절에 옛날에는 배가 고파가지고 학교 갔다 오면은 배가 고파서 남의 모시밭을 하나 탁 무시를 빼갖고 돌에다 탁 고쳐서 파란 부분만 먹으면은 얼마나 달고 맛있는지 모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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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허, 어허. 아, 그러면 그때 그래.
아.
지금까지 우리가 있어서 이 나이가 되도록 이런 일은 안 해봤어요. 안 해봤고 일이 해보고 본게는 너무 젊어지는 기분이 나고 <laughs> 너무 좋은 행사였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아, 예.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나는 그렇게 못 그려도 이렇게 대접을 잘 받은 게네 잘했다고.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너무 그림이 다 개성이 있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 이리, 이리 좋을 줄 몰랐다, 예.
네.
예, 그,
어머님도 그러면 계속 그림 그리실 건가요?
아유, 할 줄도 모르는데 불러주면 또 하지 뭐.
아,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나는 처음에 막 나는 못하겠다 못하겠다 샀더니 가님 훌떡 뛰어서 해본 게 참 선생님 덕택으로 그리 집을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아, 예.
여 삼선은 얼마나 어렵게 살았는데 오늘 최고로 좋은 것을 남겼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좋은 추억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좋은 추억이 되겠습니다.
네.
아, 처음에는 우리 나이가 이리 됐는데 뭐 미술로 기리고 그런 다음에 무슨 또 그 말을 해야 된다고 그게 참 걱정이 되더라고요. 뭐 미술도 제우 보고도 옳게 못 기리는데 지가 생각을 해갖고 그리라고 하는데 그게 얼마나 어렵네. 아, 그래. <laughs> 또 그 따라 또 그 이야기도 또 해야 되고. 아이 그래 참 하고 <laughs> 본 게네 살살 뭐 또 한 개는 그대로 또 너무 재미가 있어서 뭐 아이 또 뭐 날이 어서 다시면 싶고 그날이 어서 오면 싶고 그래 재미있디예. 그래 뭐 선생님 덕택으로 다 행복하고 즐겁게 잘 넘어갔습니다. 오늘 같은 날이 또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 음, 제 소감 한마디 할게요. 사실은 시작할 때 좀 걱정도 되고 두려웠습니다. 어르신들 연세가 있으셔서 또 안전이 좀 걱정됐고 오고 가실 때, 예, 그 다음에 아, 재밌어 하실까 이런 게 좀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시면서 아, 점점 안 오시고 나중에 나 혼자 있는 거 아닌가 이제 이런 걱정도 했어요. 근데 이제 하시면서 안에 있는 이야기를 조금씩 조금씩 들려주실 때 그 진솔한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사실 어르신들의 얼굴이 어린아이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림도 기교도 기술도 다 빼버린 솔직한 그런 어떤 그 터치를 해주시는 것을 보면서 그 어떤 명작보다도 아름답게 제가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진짜 예술은 어, 이런 어떤 어르신들의 진솔한 이야기 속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더 기뻤고 어, 기뻐해 주시니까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팔에서 온 강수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사람이 자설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유진입니다. 베트남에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주시에 거주하는 다문화 가정의 다양한 인생 요리와 예술로 만난 그녀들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우리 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지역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선정된 경남문화예술진흥원 주관 공모사업으로 이천이십이 지역 특성화 문화예술교육 거점구축 지원사업의 하나로 진주에 사는 다문화 여성들이 대상입니다. 인생 맛달 레시피는 이주민 여성들의 인생 이야기와 고향의 음식을 주제로 시각예술화 작업을 통해 추억과 향수가 담긴 인생 맛달 레시피를 지역 시민들에게 소개하고 공유합니다.
들을 많이 진행해 왔지만 이번만큼 수업을 하면서 재미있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국 땅에서 그래도 추억 남기고 자기들 어, 생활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약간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소중한 시, 시간이었으면 저는 어, 그보다 더 좋은 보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한국 사람들도 어, 이렇게 에, 음식과 우리 한글 문화를 어, 접목해서 이렇게 진행되는 수업들이 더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동안 잘 따라준 이카시, 이 사콘 코노미, 어, 네팔 친구들, 베트남 친구들 다 고마웠고, 어, 저는 이거를 발판 삼아 더 문화 예술 활동에 더 제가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교육사업을 운영하며 이주민과 지역사회 간 문화예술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문화 다양성 확산 및 다문화 교류를 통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화합하는 계기를 마련합니다. 지역 내 다양한 국적의 이주민들이 지역사회 구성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문화적 적응을 지원하고 예술을 매개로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능동적 문화 주체로서 이주민들의 역할을 활성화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팔에서 온 강수희라고 합니다. 한국 온 지 칠 년 됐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서, 여기 와서 인생만 맛달 레시피 만들으니까 너무 좋아요. 우리나라 대해서 제가 셀로티 만들어 왔습니다. 셀로티는 우리나라에서 전통 음식이에요. 왜냐하면 계란식도 올릴 수 있고 명절 때도 또 언제든지 사람들이 많이 모일 때 많이 만들어 가지고 음, 많이 만들어 가지고 많이 먹어요. 그런데 애기서 뭐 글자 쓰는 거, 애기 저기 하는 거 너무 어려우는데 애기 와서 선생님께서 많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에 어, 다음에도 참석, 어, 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사람이 장설리입니다. 이 수업은 어, 어, 친구, 친구, 친구 나한테 소개, 어, 소개해서 왔어요. 하지만 너무, 너무 재미있어요. 선생님도 너무, 어, 너무 좋은 사람이 어, 있어요. 우리 같이 즐거운 시간이 어, 같이 잘 지냈어요. 어, 다음에는 이런, 어, 어, 이런 게 수업이 있으면 또 어, 참석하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누진입니다. 베트남에서 왔습니다. 네, 어, 이번에 프로그램 그 인생 맛달 어, 레시피 어, 참석해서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음, 여, 여기에서 제가 그 선생님들과 친구들은 같이 어, 재미있는 공부하고 그 다음에 어, 재미있게 뭐 음식 다른 나라랑 같이 음식 같이 먹어서 너무 어, 재미있었습니다. 네, 앞으로 이렇게 어, 프로그램이 있으면 제가 또 참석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인종, 언어, 역사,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한데 모여 각자 독특한 특성과 가치를 존중받으면서 고유의 정체성을 잃지 않은 채 조화롭게 살아가는 지역 특성화 문화예술교육 인생 맛달 레시피입니다.
공부라는 시간이 처음 시작할 때는 참 긴 것 같았는데 실제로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해보니까 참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동안 그 캘리그라피라는 그 이 어, 매개를 하나를 매개로 해서 네, 모든 사람들이 서로 이제 자, 서로 다른 자기 나라의 어떤 문화들을 함께 이야기하고 또 이제 그걸로 서로를 이해할 수 있고 또 이제 그 이해를 바탕으로 함께 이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화 시대가 본격화됨에 따라 다양한 국적과 문화를 가진 이웃이 많아졌고 서로 존중하고 어울려 살 줄 아는 자세를 지니는 것이 좋은 시민으로서 실천해야 할 역할이 되었습니다. 삼백만 명의 이주민과 더불어 사는 가슴 벅찬 다문화 사회. 통합과 공존이 함께할 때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미래를 향해 비상할 것입니다. 로데오 거리 상인의 연계 전시 프로그램 우리 가게로 놀러와입니다. 지역 밀착형 문화예술교육 거점 구축을 위한 이천이십이 년 지역특성화 문화예술교육 지원사업의 문화예술 공유 확산 프로그램입니다. 문화 소외를 겪는 진주의 중심 상권이었던 대안동 로데오 거리. 차 없는 거리의 지역 상인들과 지역예술가의 공동예술 작업 및 교류를 통한 문화 향유 기회를 마련해주고 문화창작공간 진주문화제작소를 거점으로 주변 상인들의 직접 참여를 통한 문화예술이 있는 거리를 조성합니다.
코로나십구로 더욱 침체된 구도심 상인들 대상으로 일상 속에서 만나는 예술교육 활동 기회를 제공하고 예술이 함께하는 환경과 일상 만들기를 통한 심리적 안정과 상권 회복, 자생력 강화가 중점적인 사업입니다. 문화소외계층의 문화 접근성 확대와 자생적 문화예술 활동 기반을 마련하고 문화와 예술을 통한 구도심 활성화 및 회복적 지역재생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술인들이 어, 상인 주민들하고 콜라보 할 수 있는, 서로 협력해서 미술 교육을 할 수 있는 그걸 이제 처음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조금 그 주민분들이 조금 이제 우려 반, 걱정 반 이렇게 했는데, 그 한두 한두 하다 보니까 그 좋아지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하셔가지고 이 사업이 지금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뭐 하니까 뭔가 뿌듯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로데오 거리 상인분들하고 저희가 이렇게 같이 협업을 하면서 수업을 하니까 좀 재밌었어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그 덕분에 수업이 참 잘 됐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신 것 같이 이렇게 어, 간판 겸 작품 겸 이렇게 만들어진 작품들이 어, 두 개나 나왔고, 또 다른 가게들도 만들어진 그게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그리고 또 이 여러 상인들이 또 적극 참여해 준 덕분에 아주 잘 마무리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 문화진흥원 진주관광재단하고 시에서 어떤 광고에서 마련한 어떤 콘텐츠 사업에 참여한 작가 하갑석입니다. 그 이번 그거 진주 우리 가게를 놀러와 어떤 그 상인들과 협의를 해가지고 이런 가게 길거리를 살린 거, 그래서 참 즐거운 마음을 했고, 상가 어떤 사장님들도 적극 참여해가지고 많은 도움도 되고 서로 즐거운 단칠조가 됐습니다. 그, 그 예술가로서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자주 참여하고 어떤 보람 느껴서 앞으로 이런 기회 있으면은 적극 그거 활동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이 로데오 거리의 상가님들 그동안 수고했었고요. 그 저 나름대로 보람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밋밋했던 로데오 거리에 벽화 작업이랑 바닥에 벽 작업이랑 요렇게 어, 간판 작업까지 하면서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laughs> 이, 이 일을 계기로 로데오 거리가 조금 더 생기 넘치는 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많은 분들이 가족 단위 젊은 분들 이 거리에 예전처럼 좀 북적북적 활기가 넘치는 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 분에 일하면서 모든 상인들하고 재밌게 열심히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로데오 거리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힘써주시는 작가님들, 그리고 요게 저 로데오 거리 회장님, 부회장님, 모든 분들이 이 로데오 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데서 조그마한 동참을 했다고 하는 데서 좋아합니다.
우리 가게로 놀러와라는 이 거점 교육 사업을 통해서 이 어찌 보면 좀 침체되어 있는 상권이 좀 활성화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특히나 상인들이 조금 이 협조를 해서 같이 뭐 벽화도 그려보고 바닥에 페인팅도 해보면서 좀 우리 동네를 좀 더 깨끗하고 또 재미있게 꾸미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 이런 교육 사업이 지속적으로 계속 더 추가돼서 이루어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기존에 되어 있던 벽화에다 더 추가를 해서 예쁘게 또 이렇게 상호라든지 해, 해주셔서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고맙고요. 또 이거 효과가 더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여기 뭐 골목길도 있고 밖에도 했지만 이 시민들이 이런 어찌 보면 작품을 보시고 보러 또 나오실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해 주지 않았나 생각도 들고요. 예, 아무튼 이걸로 인해서 예, 매장 홍보도 되고 뭐 우리 가게로 놀러와라는 게 그냥 놀러오라는 것보다 이제 일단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어야 되니까, 예, 또 이 교육 같이 받으신 상인분들도 되게 만족도도 되게 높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을 이래서는 끝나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또 계속 업데이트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 도시, 도심이 너무 많이 죽어 있기 때문에 살리기 위한 하나 일환으로서 시작한 게 너무 좋고 고맙습니다.
지역과 재단, 그리고 주민들이 함께 소통하면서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문화정책들이 많아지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처럼 앞으로도 진주문화관광재단과 함께하는 다양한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담아진주의 아나운서 이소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